익힌 거야?
응.
자, 얘하고 삼 제곱근에 여기가 얼마냐면 루트 십이. 제대로 다 적었냐, 선생님 이거? 제곱근들? 오케이. 자, 이럴 때 뭘 구하라냐면 A하고 B의 교집합을 구하는데 뭘 하라고 하는지 모르겠으니까 구하라는 걸 봤더니 십이 제곱근에 n이 되는데 이게 이 교집합에 포함된다는 거죠. 교집합 구해야 되는 거야. 교집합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요? 서로 지금 구간이 나와 있기 때문에 뭘 하라는 얘기야? 쉽게 얘기하면 교집합 구하라는 얘기 뭐 하라는 얘기야? 얘네 네 개 사이에 뭘 비교하라고? 계수 비교하라고. 그러면 얘는 삼 제곱근, 사 제곱근, 삼이 육 제곱근, 그 다음에 얘는 삼 제곱근에 이 제곱이니까 육 제곱근 이렇게 되겠네요. 오케이? 그럼 여러분이 하셔야 될 일은 뭐냐? 제곱근 통일해야 되지. 그러면 삼하고 사가 통일되려면 십이 제곱근이 나와야 되니까 십이 제곱근을 바꾸셔야 됩니다. 삼은 십이, 네 제곱이 되니까 팔십일. 그렇죠? 다음 얘는요. 자, 사 제곱근에 오, 십이 제곱근에 삼 하면 얼마? 백이십오. 괜찮아? 다음 삼이 육, 얘 십인데 그럼 육 제곱근에 십인데 그게 바로 뭐가 되냐면 십이로 바꿔야 되니까 십이 제곱근에 십의 제곱이면 백 되겠죠. 자, 얘하고 얘 갑니다. 삼 제곱근에 자, 제곱근 십이 이렇게 나오고요. 삼이 육 해서 육 제곱근에 십이 나오면 십이의 제곱이 아니고 얘 십이 제곱근을 하면 십이 들어가야 되니까 십이 제곱근에 백사십사. 괜찮으십니까? 여기까지도? 예, 자, 문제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얘하고 얘 사이하고 얘하고 얘 사이의 범위를 찾아줍니다. 그럼 십이 제곱근에 팔십일, 십이 제곱근에 백이십오, 여기 A, 얘하고 얘는 그냥 어떻게 될까요? 백과 백사십사가 되니까 십이 제곱근에 백, 백사십사는 여기 와야지. 자, 두 개의 공통범위 구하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네요. 그래서 A교 B의 범위는 어떻게 되는 거냐? 자, 십이 제곱근 간단히 쓰자. 자, 보지 말고 백에서 X가 십이 제곱근의 백이십오까지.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면 십이 제곱근의 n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n값은 얘보다 커야 되니까 백일서부터 어디까지? 백이십사까지가 돼야 되지. 그러면 결국에 이 n은 백보다는 크고 백이십오보다는 작게 되는 거니까 등호 두 개 안 들어가서 백이십오에서 백 빼주고 이십오, 그 다음에 빼기 일, 그래서 스물네 개가 우리가 구하는 n값이 됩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오케이? 네.